안녕하십니까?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 명예교수 박용규입니다. 이번 이천이십사 년 파리 올림픽 개막식의 논란이 정말 거센 것 같습니다. 최후의 만찬을 조롱적인 그런 연극으로 희화화시키는 정도의 차원을 넘어서 하나님을 조롱하고 그리고 기독교를 조롱한 개막식이었다고 전 세계 많은 언론들이 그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런 비판을 의식했는지 몰라도 최후의 만찬을 패러디한 것은 아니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여전히 거세게 신성모독이라고 비판을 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개막식에서 최후의 만찬을 패러디한 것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전체 감독 토마스 줄리는 아니라고 어, 그렇게 에, 변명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예, 토마스 줄리라고 하는 한 인물이 예, 자기가 이번 파리 올림픽에서 예, 표현하고자 싶은 것이 있었다고 하면서 예, 그것을 몇 가지로 그가 정리해서 지적한 적이 있습니다. 예, 첫 번째는 예, 이번 파리 올림픽에서 그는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기를 올림포스 신과 관련된 이교도의 축제를 나타내고 싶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교도의 축제, 예, 여러분 지금 올림픽이라고 하는 것은 전 세계에 관심을 받고 있는 세계인의 축제가 아닙니까? 그리고 다양한 종교가 주목하고 있고, 그리고 그 중에서 가장 많은 종교라면 역시 기독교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파리 올림픽의 전체 예술 총감독을 맡았던 토마스 졸리는 이교도의 축제를 파리 올림픽에 끄집어냈다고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다양성을 보여주고 싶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파리라고 하는 도시는 예술의 도시, 표현의 자유가 있는 도시이기 때문에 이 점에서 그 파리라고 하는 이미지를 이번 기회를 통해서 극대화시키려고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바로 이교도의 축제를 재현하는 것이 바로 전 세계에 그런 파리의 종교의 자유를 표현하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 토마스 졸리라고 하는 사람이 분명하게 이교도 축제를 나타낸다고 그렇게 인터뷰에서 분명히 밝혔습니다. 또 하나는 아, 이 토마스 줄리라고 하는 사람이 기자회견장에서 고백한 내용입니다. 예, 그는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을 포함시키고 싶었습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예, 프랑스에서는 창작의 자유, 예술의 자유가 있습니다. 우리는 프랑스에서 자유로운 나라에 살고 있어서 운이 좋습니다. 예, 저는 전달하고 싶은 구체적인 메시지가 없었습니다. 예, 프랑스에서는 공화국에 우리는 원하는 사람을 사랑할 권리가 있고, 예, 우리는 예배자가 되지 않을 권리가 있으며, 예, 프랑스에서 많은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제가 전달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아, 여러분, 여기서 그가 전달하고 싶었던 것에 대한 구체적인 메시지가 없었다. 예, 그런데 이방신의 축제를 재현하고 싶었다. 예, 그리고 그는 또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예배자가 되지 않을 권리가 있다. 여러분, 예배자라고 했을 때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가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을 권리가 있다. 예, 그러면서 이교도의 축제를 재현하고 싶다. 예, 그러면서도 종교는 폄하하고 싶지 않았다. 사실 앞뒤가 맞지 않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런데 이게 바로 예, 파리의 지금 영적인 상태를 보여주는 현주소라고 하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기를 원합니다. 예, 파리에서는 천구백 년 하계 올림픽이 열렸고, 그리고 천구백이십사 년 하계 올림픽이 열렸습니다. 예, 천구백 년 열릴 때 한국의 대표는 한 명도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예, 천구백이십사 년에는 네 명의 대표가 예, 참석했습니다. 예, 천구백 년도 그렇지만 예, 천구백이십사 년 어, 상당히 올림픽이 예, 고전적으로 치러졌다고 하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기를 원합니다. 예, 그래서 천구백이십사 년에 예, 파리 올림픽이 개최되었을 때 그때 상당히 예, 고전적으로 올림픽이 진행되었고, 예, 그리고 정말 세계 축제답게 그렇게 올림픽이 치러진 것입니다. 예, 그런데 그로부터 백 년이 지난 이천이십사 년 예, 파리의 올림픽은 누가 봐도 이교도의 찬양, 이교도의 축제, 예, 그리고 이교도의 예찬, 역으로 이야기한다면 예, 반기독교적이고 그리고 기독교를 조롱하는 예, 그런 올림픽 개막식 세레머니였다고 그렇게 평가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전 세계가 급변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 천칠백팔십구 년 프랑스 혁명 이후에 프랑스는 기독교 후시대를 맞았습니다. 그리고 유럽에서 가장 앞선 반기독교적인 정서가 가장 많이 팽배한 곳이 바로 파리이기도 한 것입니다. 저는 이번 이천이십사 년 파리 올림픽은 바로 전 세계의 기독교가 어떻게 조롱을 받고 있는지, 그리고 전 세계인들이 얼마나 기독교에 거스리는 그런 파리 올림픽의 모습을 보고 깊은 충격을 받았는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사건이라고 여겨집니다. 이 파리 올림픽의 개막식에 대해서 미국에서는 상당히 많은 비판을 가했고 심지어 프랑스의 주교조차도 이 부분에 대해서 심각하게 문제를 제기했던 것입니다. 역시 그 나라가 어떤 종교가 지배하고 있고 어떤 신앙관을 갖고 있는지라고 하는 것이 다양한 방법으로 등장할 수밖에 없는데, 역시 토마스 졸리라고 하는 한 인물을 통해서 표현된 이천이십사 년 파리 올림픽 개막식은 누가 봐도 반기독교적인 그리고 친이교도적인 그런 올림픽 개막식이었다고 우리가 진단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사실 오늘의 시대 우리는 파리 올림픽이 잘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파리 올림픽이 이상한 게 아니라 우리는 이것이 일반적인 정서일 수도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문화가 이제 미국에도 얼마 안 있다가 도래할 것이고, 그리고 한국에도 도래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나서 세상의 이 재현상을 분별력을 가지고 지켜볼 필요가 있고, 그리고 정말 기도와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령 안에서 우리가 늘 깨어 있어야 한다고 하는 사실, 파리 올림픽 개막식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